12월 3일 글로벌 증시 뉴스 속 수혜주 리스크 인사이트를 찾아보실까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코스피가 4일 만에 반등하며 3,990대를 회복했습니다. 라면만 먹던 투자자들이 드디어 김치찌개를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현대차는 미국 판매가 2% 감소한 반면 기아는 3% 증가했습니다. 같은 그룹이라도 전략 차이가 실적을 가릅니다. 현대차 현대모비스가 수혜주입니다. 한국 자동차 관세 소급이나 소식에 자동차주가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새벽 4시 뉴스에 개미들은 잠을 설쳤습니다. 비트코인은 85,000달러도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레버리지 청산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욕심보다는 잃어도 괜찮은 돈으로만 투자하세요. 일본은행 금리 인상 가능성도 변수입니다. 옆나라 중앙은행 회의가 내집 담보대출 이자율을 좌우합니다. 본 내용은 참고용이며 글로벌 시황에 따라 본인 책임으로 적용하십시오. 외인, 기관보다 한번더 생각하십시다. AC025 내일 뵙겠습니다.